거래 성립이다.
아버지, 뭔가 느꼈어요. 방금 전에요. 무슨 일 있었나요?
걱정 말거라, 나의 딸아. 이 아비가 다 알아서 했으니.
자, 방금 전에 이 탈란지 공주가 나즈미르에서 원정을 마치고 돌아오고 그 길에 잔달라 트롤에 막대한 피해가 있다는 걸 보았죠. 그러면서 이제 왕들의 로아, 즉 레잔이 이제 없어지고 나니까 이 왕들의 로아, 즉 이제 왕가, 왕 라스타칸과 그리고 그의 딸 탈란지 공주한테는 이제 레잔이 그동안 보호를 해줬는데 그런 보호를 역할을 해주던 로아가 사라진 거예요. 그러면서 레잔을 그리워하는데 왕 라스타칸이 그걸 보더니 생각을 하다가 결국에는 새로운 왕의 로아를 구하게 되는데 그건 바로 죽음의 로아인 부원삼디였죠. 근데 부원삼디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거래를 별로 그렇게 달가워하진 않았어요. 왜냐면은 한 왕국의 왕이다 보니까 결국에는 언젠가는 이들도 나를 버릴 거다. 왜냐면은 이제 그 나라를 통치하는 데 있어서 단순히 힘만으로 되는 게 아니라 백성을 보살피려면은 이제 농작물에 비도 내려주어야 되고 농작물이 이제 한마디로 좋은 환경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죽음의 신, 죽음의 로아 같은 경우에는 부안선디는 이제 그런 쪽이 아닌 생명을 거두어들이고 그런 쪽이다 보니까 분명 언젠가는 나를 버릴 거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걸 거절하려고 했었죠. 근데 왕 라스타칸이 아주 달콤한 제안을 하죠. 자신뿐만이 아니라 자신의 후계자들도 지금 부안삼디와 계약을 하게 되면은 영원히 이제 부안삼디를 왕의 로아로서 계속 모실 거다라는 계약을 해요. 그 이제 계속 요 잔달라의 이야기들을 보면은 로아 같은 경우에는 그 보통 이제 뭐 보통 판타지 소설에도 마찬가지지만 자신이 믿는 신이 없어지는 경우가 대체적으로 이제 해당 신을 믿는 신도가 뭐 없어지거나 믿음이 없어지면 그 신은 사라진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지금 그래서 얘기를 보면은, 그 로아들 얘기를 보면은 자신을 믿는 신도들이 없어지니까 로아의 힘도 약해진다라는 설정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근데 한마디로 왕의 로아가 된다는 거는 약간 좀 국교 비슷하게 나라 안에서 제일 큰 로아를 가지게 되는 건데, 그 로아가 죽음의 신인데 그 만약에 안 좋은 일들로 인해서 그 죽음의 신 로아를 버리게 되면은 믿는 신도가 없어져 버리니까 안 좋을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오히려 자신의 후계자들도 그 약속을 지킬 거다고 약속을 하니까 부원 3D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더 이득인 거죠. 그게 자신을 믿는 신도가 많으면 많을수록 자신의 힘이 더 세지니까. 그래서 결국에는 거래를 하게 되는데, 지금 당장에 이제 힘이 필요하니까 물론 달콤한 제안이지만 왕 이제 라스타칸 같은 경우에는 이게 먼 앞날을 봐야 되는데 어쩌면 그러지 못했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들죠. 왜냐면은 결국에는 라스타칸이 죽게 되면은, 게다가 레잔 같은 경우에는 라스타칸을 오랫동안 장수할 수 있도록 살려주었지만 부원 3대 같은 경우에는 영혼이 있어야 돼요. 더더욱이 왕 라스타칸 같이 이런 영혼이면은 부원 3대에게 엄청난 힘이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라스타칸이 죽을 때가 되면은 그냥 죽게 내버려 두겠죠. 아니면 거래를 해도 그 거래 대가가 엄청 크거나요. 문제는 라스타칸이 죽고 나서 얘기예요. 탈란지가 과연 부원 3D를 왕들의 로아로 받아들일 것인가 아닌가, 그리고 그 후계자들이 그거를 완전히 지킬 것인가 아닌가에 대한 문제도 남아있죠.
줄다자리 잘 왔다.
줄의 배신이 내 생각보다 훨씬 뼈저리군. 그가 일으킨 반란으로 내 군대가 거의 파괴되었다. 아직 내게 충성하는 자들은 끊임없이 침략하는 혈트롤에 맞서 싸우며 전장에 죽어가고 있지. 탈란지의 말을 들었어야 했다. 공성전 준비. 공성전을 준비해야 할 것 같다. 일단은 다즈할로에 있는 너희 호드 일행에게 돌아가거라. 다가올 전투에 대비해라. 나즈미르의 군대가 밀려들면 소식을 전하겠다. 바인홀로드워프와 대화해야 합니다. 잔달라는 영원하리. 부원삼님께서 경고의 말을 속삭이셨다. 적이 움직이고 있다고. 주어진 시간 동안 최선을 다해 방어를 준비했지만 전력이 심각하게 부족하다. 유일한 희망이라면 너의 노력 덕분에 로아께서 그날에 우리와 함께하는 것이다. 너는 잔달라를 지킬 준비가 되어 있느냐? 잔달라 영원하리 시나리오를 완료해야 됩니다.
레잔의 힘이 함께하길.
잔달라 모르겠어. 이게 제가 예전에 그 다른 캐릭으로 한번 해서 그런지 아니면은 만렙이 아니어도 할 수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잔달라는 영원하리 시나리오가 바로 되나 보네요.
사냥꾼이 되겠나, 사냥감이 되겠나.
자, 해볼까요? 잔달라를 지킬 준비가 됐습니다.
잔달라는 영원하리.
자, 바로 이렇게 잔달라 영원하리 시나리오가 진행이 되네요.
지금이다. 마지막 봉인을 조각내라.
마지막 봉인이 둘 다 자리에 있죠. 구운이 명령을 하네요. 마지막 봉인을 조각내고 자신을 해방시키라고.
놈들이 피의 관문에 몰려들고 있다. 서둘러라. 적들이 도시에 도착하기 전에 최대한 없애야 한다.
이 공룡을 타고 가도록 하죠. 여기 입구를 틀어막으세요.
죽어라, 침입자들아.
왕.
부원 삼디님을 위한 선물이다.
예전 같았으면 레자님을 위한 선물이었겠지만 지금은 왕의 로아가 바뀌었죠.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적이 너무 많군.
많아도 상당히 많죠.
적이 너무 많군.
자, 앞으로 진격해가면서 잡읍시다.
부원 삼디님을 위한 선물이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이 앞으로 넘어가면 안 돼요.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부원 삼디님을 위한 선물이다.
여기서 틀어막도록 하죠. 레잔의 분노.
적이 너무 많군. 놈들이 너무 많이 통과했다. 다자알로로 가는 다리로 가라. 거기에 놈들을 몰아넣자.
크라구아.
라스타칸!
자, 레잔의 분노, 한마디로 즉 레잔의 일부예요.
네 도시의 서쪽을 포위하고 무토스를 써놓아라!
남아있는 크라구아. 로아들이 도와주러 왔죠. 구운의 마지막 공세가 시작되니까 로아들 또한 이렇게 지원을 온 거예요.
탈란치, 호드 용사와 함께 병력을 집결시키거라. 나는 크라고아님과 함께 조각의 길을 지키겠다.
조심하세요, 아버지. 이건 우리가 알지 못하는 적이 오랫동안 세운 계획이에요.
자, 우리는 파쿠를 타고 조칼로로 가봅시다.
세스라 공격의 배후에는 무언가가 있다. 놈들이 이렇게 몰려드는 건 처음이야.
세스락 또한 쳐들어오고 있죠. 혈트롤, 그리고 양쪽에서 양 사이드에서 오고 있는 거예요.
이 용사군에 따르면 종결자 미스락스가 깨어났다고 합니다.
정문에서는 혈트롤들이 수로 밀어붙이고 있고 측면에서는 세스락들이 옆을 치고 있는 거죠.
이런, 이거 귀찮게 됐군.
아쿤다가 또 이제 지원을 왔네요.
거래를 하러 왔냐?
대형을 갖춰라. 전쟁활 준비.
라케라, 내 병사들을 지휘하고 있구나.
라케라와 카자가 돌아왔죠.
용법만 말하십시오. 아, 탈란지. 전투에 로아를 모셔왔구나.
엄중한 시기엔 위대한 활약이 필요한 법. 상황은?
심각해. 로아들께서 도와주고 계시지만 우리도 싸울 여력이 있는 트롤들을 최대한 집결시켜야 해.
용사님, 조칼로에 아직 남은 주민들을 찾아 저희에게 보내주십시오. 저희도 곧 따라가겠습니다.
자, 이거는 편하게 하는 방법은 세스락만 잡으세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세스락만 잡으면은 나머지는 편하게 할 수 있어요.
대상이 없습니다.
자, 세스락을 처리하고 다음 지역으로 넘어가면 뒤쪽에서 탈란지가 출발을 해요. 모든 세스락을 꺼내오세요. 방 안에서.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이 안에 한 마리가 또 있었네. 자, 탈란지가 앞으로 계속 밀고 들어오죠. 이거를 이용하면 돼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자, 그리고 더 쉬운 방법, 얘네들을 끌고 이쪽 안까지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신성화, 아, 이거 아니죠.
얘네가 안 도와주나 이제? 도와주죠. 보시면은 이렇게 얘네가 도와줘요. 조금 더 편하게 싸울 수 있죠.
대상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싹 정리하고 나서 이제 뒤에서 이제 주민들 구출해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냥.
뭡니까?
자, 3명, 여기 1명,
거래하러 오셨습니까? 돈만 낸다면 뭐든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안에 5명째,
전 고급 수입품만 취급합니다.
그리고 여기 거북이도 있네요.
거래할 만한 골동품이 있습니까?
침략의 반란 고대신의 부활이라니, 이런 저는 늙은 텔라가 빛을 가기 전까지는 조칼로를 떨어져.
최소한 200년은 되으셔야 합니다. 이국적인 물건을
발 조심하십시오.
피해교도 세스락 모으고 이전 줄까지 세계 정복을 꿈꾸던 평온한 날들이.
잔달라는 영원.
자, 8명.
뭘 원하죠, 부자 친구?
맹세하건대 여기서 살아남게 된다면 한 2주 아니 3주는 고객의 사기를 치자.
뒤를 조심하십시오.
좀 너무한데? 자,
오너라, 미스락스.
숨어있던 줄이 이 타이밍에 다시 나타났죠.
오너라, 나의 종결자여. 마지막 봉인을 풀어야 하느니.
자, 볼둔에서 풀려난 미스락스가 줄의 얘기를 듣고 이제 공세에 합류했죠.
용사님, 미스락스는 로아와 제가 최대한 막아보겠습니다. 당신은 제 아버지를 찾아 줄을 끝장내 주십시오.
자, 다잘로 입구에서 왕 라스타칸 찾기.
줄과 함께하는 이가 너무 많군. 길은 하나뿐이다. 후원 3대님, 나타나 주십시오.
워워, 진정하라고. 부원 삼디는 항상 친구를 도우니까.
친구일까요?
<laughs> 일어나라, 일어나!
아니면 계약자일까요?
게으름 피우지 말고 다시 창을 들고 싸워라!
영혼을 부활시켜서 싸우게 하네요. 다잘러의 맹공을 퍼부어 줄이 피라미드를 파괴하기 전에 그가 있는 곳까지 가야 합니다. 타임 어택이었으면 좀 더 재밌었을 것 같은데요.
벼랑까지 절대 제 시간에 못 갈 거다.
위대한 잔달라가 다시 일어나리라.
주님이 나를 내다보셨지.
모구와 손까지, 모구도 손잡은 거죠 지금.
위해 싸우지 피할 수 없는 진실이라는 걸 증명할 뿐이라고.
판다떡밥을 너무 잘 써먹는 것 같아요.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내가 질 거라고 아직 않으셨.
줄다자는 잘 왔다.
이 불 진짜 아프거든요. 왕 먼저 보내봅시다. 일로 와요. 일로. 지금 요 다리가 불나가지고 돌아가고 있죠. 그리고 여기 있네요, 줄이. 줄은 아니고 마마 랑칼라. 빅마마는 아니네요. 그냥 마마네요.
네 영혼을 주인님께, 네 영혼을 그혼님께.
저기요, 왕양반! 여기 멍 때릴 게 아니라, 옳지, 옳지, 옳지. 왕도 때리셔야지. 무작, 무작.
<laughs> 너무 늦었다, 라스타칸. 일어나라, 미스락스여. 일어나라.
부원 3디! 거래를 했지 않습니까? 제게 힘을 주십시오.
오, 힘을 받았어. 도핑 완료.
미스락스, 지금이다! 봉인을 파괴해라!
뒤에 있는 봉인이 레이저포 김오고 있죠. 발사할 때가 되니까 그냥 검을 내려놓죠. 이렇게 해서 구운을 봉인하고 있던 모든 결계들이 파괴가 됐어요.
어리석기는 오래 군림하소서. 잿더미 제국의 왕이야.
줄을 여기서 밀어서 버렸으면 안 됐어요. 줄의 시체를 완전히 가지고 있었어야지.
이거 장관이군. 감축드리옵니다, 전하. 왕국을 손에 넣었군요.
옆에서 비꼬는 거죠. 근데 차마 라스타칸도 뭐라고 말을 못하는 게 어찌됐든 부원 3D는 계약적 내용을 지켰어요. 왜냐면은 부원 3D가 나라를 온전히 지켜달라고 한 것도 아니고 단순히 힘을 달라고 했기 때문에 계약 자체는 정상적인 계약이 맞아요. 근데 이제 라스타칸이 원했던 거는 온전한 왕국을 원했던 거고, 이제 계약을 처음 할 때 얘기를 그렇게 했어야 됐는데 라스타칸은 그냥 힘을 원했기 때문에 일이 이렇게 된 거죠. 어떻게 보면 또 부원 3D가 저거를 못 막을 건 아니었거든요. 부원 3D가 나서면은 분명 저 레이저도 막을 수는 있었어요. 그치만 단순히 라스타칸이 힘을 발했던 거기 때문에 라스타칸에게 힘을 주고 끝나버린 거죠. 자, 왕라스타칸 전쟁이 아니라 전투에서 이겼을 뿐이다.
내가 바로 왕 라스타칸이다. 예의를 갖춰라. 적들이 네 앞에서 벌벌 떨게.
자, 이렇게 해서 잔달라는 영원하리 모든 업적이 완료가 되었어요. 피의 거래도 완료가 되었고요. 그리고 마지막 봉인, 이 줄자자리에서 잔달라는 영원하리 시나리오도 완료가 되었어요. 이렇게 해서 잔달라의 모든 이야기들이 끝이 났어요.